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0쪽 보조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들어가겠습니다. 60쪽 보조 프로그램 사용하기 수업에 앞서 지난 시간에 했던 폴더 만들고 복사하고 이동하고 또 삭제해서 휴지통에서 복원하는 방법 다시 한번 해보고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파일 탐색기 클릭하겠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있는 파일 탐색기 클릭해서 C 드라이브로 선택하겠습니다. C 드라이브 선택하고 난 뒤에 우리 파일 탐색기 창을 최대화 시켜 보겠습니다. 최대화된 파일 탐색기 창에서 지난 시간엔 사진 폴더를 이용했었죠. 이번 시간에는 문서 폴더를 이용하겠습니다. 문서 폴더. 여러 가지 다양한 폴더, 기존에 사용하던 폴더가 있는데 여기에서 하면 복잡합니다. 그래서 새 폴더 하나를 생성을 하고 그 새 폴더 안에서 폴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미리 만들어 놓은 서신동 교육 폴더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블 클릭해서 내 PC 문서 서신동 교육 폴더 안에까지 들어왔습니다. 서신동 교육 폴더는 지금 비어 있습니다. 이 폴더는 비어 있습니다. 라고 떴네요. 폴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폴더 생성하는 방법, 새 폴더 자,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폴더를 여러분, 자, 지금 이 폴더는 자세히 폴더입니다. 자세히 볼 수 있는, 즉 폴더를 언제 만들었는지, 수정한 날짜, 여기 폴더 이름, 수정한 날짜, 유형별로 자세히 볼 수 있는데, 자, 이 기능은 보기 메뉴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기 메뉴에서 보시면 폴더의 크기 조절, 아주 큰 아이콘, 큰 아이콘, 보통 아이콘, 작은 아이콘, 목록, 자세히, 타일, 내용별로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보통 아이콘을 이용하며 또 폴더 생성 날짜를 보려면 자세히를 선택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보통 아이콘, 큰 아이콘이 있는데 큰 아이콘으로 설정해 놓고 하겠습니다. 새 폴더 만드는 방법, 다시 홈 탭으로 가겠습니다. 홈 탭에서 새 폴더 클릭하면 새 폴더 2라고 해서 두 번째 폴더가 생성이 됐습니다. 빈 공간에서 마우스를 클릭해주면 폴더 만들기 완성입니다. 자, 이제 다른 방법으로 자, 새 폴더 여기 있네요. 그리고 새로 만들기도 있습니다. 새로 만들기 자, 수평으로 이동해서 폴더 메뉴를 왼쪽 마우스로 클릭해주면 새 폴더, 세 번째 폴더가 생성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새로 만들기, 폴더에 왼쪽 마우스로 클릭하면 새 폴더 4라고 생성이 됐습니다. 클릭하면 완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자, 이번에는 자, 여기 새 모양의 이미지 보이십니까? 새 알 모양의 이미지죠. 새 이름의 폴더로 이름이 자동 생성되는 폴더의 메뉴입니다. 폴더, 그럼 찌르레기라는 조류 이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 마우스 새 폴더, 이렇게 올빼미라는 새 이름으로 폴더 만들어졌습니다. 자, 폴더 만드는 방법, 홈 탭에 새 폴더를 클릭하셔도 되고 오른쪽 마우스 이용해서 바로가기 메뉴에서 새로 만들기의 하위 메뉴인 폴더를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세 번째 방법, 자, 조류 이름으로 자동으로 이름이 생성되는 새 폴더를 선택하셔도 폴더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 폴더를 만들고 나서 폴더의 이름 바꾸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서신동 교육 폴더에서 폴더 이름 바꾸기 해보겠습니다. 선택하시고 이름 바꾸기. 자, 선택하면 이름 바꾸기가 활성화됩니다. 선택을 해제하면 위에 비활성화로 뜨는데요. 선택하면 활성화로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름 바꾸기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진을 보관하려면 여기에 사진 폴더 이름을 사진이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사진. 자, 그리고 여기에는 자, 문서 작업만 저장하고 싶다. 이 폴더에는 그럴 땐 이름 바꾸기를 선택해서 문서라고 입력하고 완료해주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방법, 이름 바꾸기, 오른쪽 마우스 이름 바꾸기. 자, 마지막 맨 아래쪽에 가면 이름 바꾸기 라는 메뉴 보입니다. 선택해서 이번에는 자, 나는 여기다 노래만 저장할 거야. 자, 노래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자, 또 오른쪽 마우스 이름 바꾸기. 난 여기다가 클래식 음악만 저장하고 싶어. 그럼 클래식이라고 하고 폴더 이름을 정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자동으로 정렬이 지금 되어가고 있네요. 자, 가나다 순으로 정렬이 되어 가고 있지요. 오른쪽 마우스 이름 바꾸기 해서 이번에는 자, 나는 여기에다가 자, 내 거, 내 전용이야. 그러면 여기다 내 폴더, 내 사진, 자, 나의 사진만 보관하고 싶다. 그럴 땐 내 사진이라고 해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난 여기다가 나의 핸드폰 사진만 이쪽에다 보관할 거야. 핸드폰 사진만 이동해 놓을 거야 라고 폴더 이름을 명칭을 정하겠습니다. 폰 사진 또는 스마트폰 사진이라고 폴더 이름을 입력하신 뒤에 클릭하면 스마트폰 사진만 컴퓨터로 이동시키셔도 되겠습니다. 자, 내 사진 폴더, 노래 폴더, 문서 폴더, 사진 폴더, 클래식, 스마트폰 사진으로 이렇게 폴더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폴더를 삭제하는 방법, 내 사진을 선택하고 삭제했습니다. 이 하나씩 삭제할 때고 여러 개를 삭제하고 싶으실 때 또는 모두를 삭제하고 싶으실 때는 여러분, 모두를 삭제하고 싶으실 땐 하나를 선택하고 키보드 Shift 키를 누르신 다음 클래식을 누르시면 모두 선택되겠습니다. 이때 삭제를 누르시면 삭제가 가능합니다. 다음, 자, 나는 노래, 사진, 클래식 폴더만 삭제하고 싶어. 그럴 땐 자, 비연속 선택입니다. 이때는 컨트롤 키를 누른 다음 사진, 클래식 선택하시면 세 개의 폴더가 선택이 되고 삭제 버튼 누르시면 삭제가 가능합니다. 해제하겠습니다. 선택하고 Delete 키를 누르셔도 삭제가 또 가능합니다. 여러분 키보드의 Delete 키, 자, 우리 홈 탭에 삭제 버튼을 이용해서도 삭제가 가능하지만 홈 탭에 Delete 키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오른쪽 마우스 삭제 메뉴를 이용하셔도 삭제가 가능합니다. 오른쪽 마우스 삭제, 노래 삭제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 마우스 삭제, 이제 문서 폴더가 삭제됐습니다. 선택하고 삭제 메뉴 홈 탭에 구성 그룹의 삭제 메뉴 클릭하셔도 삭제가 가능합니다. 다시 선택하셔서 구성 그룹의 삭제 메뉴 클릭. 이렇게 삭제를 시켜봤습니다. 이제 삭제한 폴더는 휴지통에 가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삭제한 폴더 휴지통으로 가보겠습니다. 삭제한 폴더 찾으러 휴지통 갑니다. 휴지통 바탕화면에서 더블 클릭. 자, 그럼 여기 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하고 일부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선택하고 난 뒤에 선택한 항목 복원하겠습니다. 선택한 항목 복원하고 나머지 삭제된 것들은 휴지통 비우기를 통해서 영구 삭제해 주겠습니다. 휴지통 비우기. 자, 18개의 항목을 완전히 삭제하시겠습니까? 물었습니다. 예 버튼 선택하면 완전 삭제됐습니다. 닫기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서신동 교육 폴더로 가보면, 자, 복원했던 폴더들이 서신동 교육 폴더로 다시 원위치 복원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폴더 이동 들어가겠습니다. 클래식 폴더를 노래 폴더 안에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노래 폴더 속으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클래식 폴더를 선택하고 드래그로 해서 노래 폴더 위에다 겹쳐 놓습니다. 그럼 노래 폴더 안으로 클래식이 이동된 걸 확인해 보겠습니다. 노래 폴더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클래식 폴더가 와 있는 거 확인했고요. 자, 이걸 큰 아이콘으로 크게 볼 수 있도록 변경시켰습니다. 다시 홈 클릭하겠습니다. 서신동 노래 교육 폴더에서 클래식 폴더를 노래 폴더 안으로 이동시켰습니다. 그럼 경로 보겠습니다. 서신동 교육 폴더 안에 노래 폴더 안에 클래식 폴더가 있다라는 의미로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보조 프로그램 사용하기 보겠습니다. 60쪽의 보조 프로그램 사용하기입니다. 보조 프로그램은 윈도우즈 10에서 제공하는 부가적인 프로그램인데요. 보조 프로그램에는 워드패드, 그림판 3D, 스티커 메모 등이 있습니다. 그럼 보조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단 읽어드렸습니다. 자, 워드패드 사용하기. 1. 워드패드를 실행하기 위해 시작 단추를 클릭한 후 앱 View에서 윈도우즈 보조 프로그램을 클릭한 다음 워드패드를 클릭합니다. 팁 보겠습니다. 워드패드는 문서를 작성하거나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워드패드는 별도의 설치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문서 편집 프로그램이고요. 우리가 가장 많이 대중화되어 있는 한글 문서 프로그램은 별도의 설치를 하셔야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워드패드는 설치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 한글 문서는 설치가 필요한 프로그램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워드패드 실행시킵니다. 시작 클릭했습니다. 윈도우즈 보조 프로그램 들어갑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윈도우즈 보조 프로그램, 윈도우즈, 자, W까지 가겠습니다. A, B까지 나와 있고요. C, D. 그래서 마우스 천천히 돌리시면, 자, 스크롤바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자, 윈도우즈, 자, W로 시작되는 프로그램들이 모여 있습니다. 보조 프로그램 클릭했습니다. 자, 워드패드 여기 있습니다. 워드패드 클릭. 워드패드 화면이 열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닫고 시작 클릭 워드패드. 자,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윈도우즈 보조 프로그램 워드패드 클릭. 자, 이렇게 워드패드를 열렸습니다. 60쪽에 2번 보면 워드패드가 실행되면 다음과 같이 문서를 작성합니다 라고 떴습니다. 자, 문서 작성 같이 해보겠습니다. 문서 작성 시에 좀 글씨를 크게 보기 위해서 글씨를 좀 키워보겠습니다. 현재 맑은 고딕체 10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글꼴 크기가 10포인트인데 18포인트로 설정하겠습니다. 18포인트. 글씨 입력하기 전에 잠깐 워드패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61쪽 같이 보겠습니다. 자, 글자 모양 지정하기 위해, 자, 워드패드 3번 61쪽에 3번을 보니까 이미 글자를 입력하고 난 뒤에, 자, 글꼴 지정하고 글꼴 크기 다시 지정하고 텍스트 색깔 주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자, 3번, 4번 들어가기 전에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워드패드 메뉴입니다. 여러분, 파일 메뉴 있고요. 홈 메뉴가 있습니다. 홈 탭이라고 부르고요. 보기 탭이라고 부릅니다. 홈 탭은 클립보드 그룹, 글꼴 그룹, 단락 그룹, 삽입 그룹, 편집 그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화면 크기가 100% 화면으로 되어 있는데 아래쪽에 제 마우스 보이십니까, 여러분? 아래쪽에 보시면 100%라고 해서 축소와 확대로 여러분 조금 더 크게 볼 수 있도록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축소와 확대가 있는데 확대 150%까지 확대 제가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글자체 보겠습니다. 클릭하면 다양한 글자체가 있습니다. 우리는 한글 입력 시에는 될 수 있는 대로 한글 글자체 이용하겠습니다. 굴림체 설정해서 이용해 보겠습니다. 입력 시작하겠습니다. 한영 바꾸고요. 지하철을 이용하여 갈 수 있는 공원. 엔터로 한 줄을 바꿨습니다. 한 줄을 내렸습니다. 줄바꿈 기능을 가지고 있는 엔터로 한 줄을 내리고 4호선 입력하겠습니다. 4호선 혜화역 마로니에 공원. 엔터로 또 한 줄 내려서 4호선 대공원 역 서울 대공원. 7호선 보라매역 보라매 공원. 7호선 어린이 대공원역 어린이 대공원. 8호선 몽촌 호성역.
올림픽 공원. 자, 이렇게 문서 작성 끝났습니다. 자, 문서 작성 시에 유의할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 글씨가 여러분 10포인트입니다. 기본 글꼴이 10포인트. 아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18포인트로 설정을 했었는데 18포인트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적용되지 않고, 그리고 현재 보시면 맑은 고딕 10포인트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오른쪽 아래쪽에 보시면 페이지 화면, 즉 화면 축소 확대가 있는데 150%라고 되어 있으면서 마이너스 표시, 플러스 위에 마우스 살짝 올리시면 확대 표시가 있습니다. 마이너스를 클릭 클릭 하시면 축소가 됩니다. 자, 100%로 축소해 놨을 때의 크기입니다. 그리고 플러스를 클릭 클릭 하겠습니다. 플러스를 클릭 클릭 해보면 자, 150%로 확대했을 때의 크기입니다. 우리가 인쇄할 때는 여러분 100% 크기로 인쇄가 가능합니다. 150% 현재 우리가 150%로 확대한 건 돋보기처럼 확대해서 볼 수만 있지 인쇄 자체는 150%로 할 수가 없습니다. 즉 인쇄할 때는 100%의 크기를 생각하십시오. 100%로 인쇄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화면으로 볼 때만 150%로 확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150%로 확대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지금 글꼴 바꿔주는데 글꼴을 그냥 바꾸지 않고 여러분 드래그, 즉 블럭을 잡아서 바꿔주겠습니다. 자, 컨트롤 A를 눌러 전체 선택을 했습니다. 컨트롤 A로, 즉 단축키, 전체 선택의 단축키를 이용하여 전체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클릭해서 굴림체 선택을 하면 이렇게 굴림체 글자체 적용시켰고요. 글꼴 크기도 18포인트 에서 굴림체 18포인트로 적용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글자를 좀 굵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블럭 설정하고 난 뒤에 글자 크기 바꾸고 글자 체 바꾸고, 즉 글꼴 바꾸고 글자의 속성도 바꿨습니다. 빈 공간에서 클릭하여 해제하겠습니다.
제목의 글꼴, 글자 크기, 또 내용의 글꼴과 글자 크기, 글자 색상 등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